안녕하십니까, 척포낚시 대표 이정태입니다. 그리고 저 마이크 구했습니다. 오늘은 볼락 라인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하는데, 볼락 원줄은 첫 번째 나이론 줄이 있고, 두 번째 카본 줄이 있고, 세 번째로 합사 있고, 네 번째로 에스테르 라인, 이 네 종류가 있습니다. 어, 제가 첫 번째로 설명드리는 건 나이론 줄입니다. 나이론 줄의 장점은 어, 채비가 빠, 빠른 채비가 됩니다. 목줄이 필요 없고 쇼크리더가 필요 없기 때문에 그대로 묶으시면 됩니다. 그 다음으로 바람이 강합니다. 바람 불짝에 날리는 게 좀 덜합니다. 단점으로 이야기하면 연신율 늘어나는 게 좀 있습니다. 늘어나는 게 있기 때문에 입질 전달력이 조금 떨어집니다. 대신에 챔질 하실 적에 이 늘어나는 걸 감안하셔 가지고 목줄을, 아, 줄을 어느 정도 길게 챔질을, 짧게 하는 것보다 약간 길게 하는 게 좋습니다. 카본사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채비가 빠른 채비입니다. 목줄이 어차피 필요 없기 때문에. 카본사 같은 경우에 이제 나이론사보다는 강도는 강합니다. 뭐 다른 것은 필요 없고 바람에도 강하고 강도가 나이론사보다는 조금 강합니다. 대신에 단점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조금 물속에서 늘어나는, 늘어난다기보다는 줄이 좀 느슨하게 있기 때문에 챔질 하실 적에 조금 길게 챔질 하시는 게 좋습니다. 다음으로 합사줄에 대해서 설명드리고자 하는데, 합사줄은 보통 보면 체결합사가 있고 접합사가 있습니다. 이 눌리 갖고 만드는, 보통 지금은 체결합사는 많이, 아, 접합사는 많이 안 쓰고 체결합사를 주로 많이 쓰는데, 체결합사에는 사합사, 팔합사, 십이합사가 있습니다. 어, 강도 면에서는 사합사가 제일 강도가 좋습니다. 그리고 캐스팅 비거리 면에서는 십이합사가 제일 좋습니다. 어, 단면도를 보시면 아, 아시겠지만은 한 가닥 한 가닥 굵기는 사합사가 제일 굵습니다. 어, 대신에 팔합사나 십이합사 같은 경우에는 합사의 단점이 한 가닥이 나가면 연쇄 반응으로 잘 끊어진다는 겁니다. 어, 지금 주로 요즘은 합사줄을 많이 쓰는데, 합사줄은 연신율이 없습니다. 늘어나는 게 없습니다. 입질 전달도 빠르고, 대신에 단점으로 이야기하자면 바람 불자게 많이 날립니다. 많이 날리고, 그러고 이제 지금 요즘 쇼크리더 묶이는 방법, 쇼크리더를 매야 된다는 그게 하나의 뭐 어찌 보면 단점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들어서 보통 볼락 합사는 보면은 영 점 일, 이, 삼, 사 이 정도 씁니다. 그 이상은 잘 쓰지는 않습니다. 어, 영 점 일, 이, 삼, 사 쓰는 중에서 보통 기존의 시, 시중에 나오는 제품들이 거진 사합사입니다. 근데 유일하게 뭐 팔합사 나오는 제품이 한 세 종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고센이라든지 시마노사의 미션 컴플리트하고 바리바스에서 노는데, 바리바스에서 이 회사는 다른 회사는 영 점 이삼오가 안 나오는 것 같습니다. 기술적으로 조금 그거 만들기가 좀 힘든데 유일하게 바리바스사에서만 나오는 게 영 점 이, 영 점 삼, 영 점 사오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 이상 조금 두께 가는 줄들은, 두꺼운 줄들은 뭐 육 합사, 팔 합사, 십이 합사까지도 나오는, 나오는데, 어, 제가 지금 합사를 주로 많이 쓰는 게 저는 한 세 종류를 제가 쓰고 있습니다. 바리바스사의 이 줄하고 그 다음에 다이아사의 이 줄, 좀 빨간색이라서 약간 보기 좋아서 쓰고, 그 다음에 팔합사는 미션 컴플리트 이 줄을 쓰고 있습니다. 음, 이 줄 같은 경우에는 같은 영 점 사오인데도 굵기가 한 영 점 삼오 정도, 정도 느낌이라서 제가 이 세, 이 세 개 줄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다음은 에스테르 라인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세요. 에스테르 라인 같은 경우에는 어, 카본사하고 나일론사하고 합사의 장점만을 모아서 만든 줄이 있거든요. 보통 보면 아징 할 적에 많이 쓰는데 볼락 할 적에 써도 아무 관계는 없습니다. 물론 에스테르 라인 같은 경우에 뭐 그대로 원줄을 그대로 쓰시는 분인데 에스테르 라인도 꼭 쇼크리트 목줄을 매야만 하는 줄입니다. 이 줄의 장점은 보통 보면은 줄이 비중이 무겁기 때문에 어, 바람 영향을 덜 받습니다. 그리고 줄이 가늘기 때문에, 가느다랗기 때문에 입질 전달력도 좋습니다. 조류를 덜 타기 때문에. 줄의 직진성이 좋아서 비거리도 좋습니다. 단점으로 이야기하자면 직진성이 좋기 때문에 라인 트러블이 많이 생깁니다. 그리고 물을 묻지 않는 줄이라서 정전기가 발생을 하고 포프라기가 많아집니다. 그리고 순간적인 챔질에 끊어짐이 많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야기하는 건 이제 라인 회수할 적에 텐션을, 줄을 어느 정도 무게감 있게 텐션을 유지해 가면서 감아야 됩니다. 왜? 직진성이 좋기 때문에 조금 느슨하게 하면 백넛이라든지 라인 트러블이 많이 생깁니다. 어, 어, 에스테르 라인은 여기까지 설명하고, 다음은 이제 메바트러블에 대해서 좀 채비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일단 줄을 교차를 시킵니다. 이렇게 방송상으로 하기 때문에 제가 좀 크게 했습니다. 좀 짧게 해도 됩니다. 자, 한번 돌리시고 여기서 한 번, 두 번, 세 번만 돌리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줄을 돌린 홈으로 이렇게 이렇게 빼셔가지고 천천히 천천히 이렇게 양 끝을 잡고 자, 이렇게 났습니다. 매듭이 났습니다. 제가 지금 방송 촬영한다고 합사줄하고 목줄을 좀 두껍게 썼는데 매듭이 좀 굵어 보이지만 영 점 삼오나 영 점 사오 그 목줄 일 호면 이렇게 매듭이 굵지가 않습니다. 어, 요거 목줄 매는 이런, 이런 이 매듭을 매는 이런 기계가 있습니다. 요 뒤에 보면 그림이 나 있, 이런 기계도 나 있습니다. 이 매듭이 혈액 매듭이라고 그럽니다. 소형 어종 뭐 rockfish라든지 나이트 게임 할 적에는 이, 이 목줄도 나쁘지 않습니다. 매기도 술고 겨울밤에 날도 춥고 한데 빨리빨리 매고, 에프지노트는 중대형 어종 오징어라든지 뭐 다른 어종 할 적에 쓰는 방법, 미드낫은 이제 대형 어종 잡을 적에 좀 이 매듭, 혈액 매듭 아주 간단합니다.